네, 안녕하세요. 척추 통증에서 해방을 외치는 척추만세TV 이종민입니다.
원장님, 요새 보는 환자분들 중에서 디스크 환자가 많은가요? 아니면 협착증 환자가 많은가요?
보통은 이제 나이대별로 다르기 때문에 거의 반반이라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젊으신 분들은 대부분 디스크 때문에 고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넘어가시면은 협착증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환자가 느끼는 통증의 정도와 검사를 해봤을 때 어떤 디스크나 협착증의 정도는 가끔 좀 다른 경우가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환자분들도 간헐적으로 통증이 있고 막 이러시다 보니까 수술 같은 경우에는 좀 언제 해야 되는지, 어떨 때 좀 적극적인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좀 난감해 하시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음. 네.
기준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수술 같은 거는 이제 명확히 말씀드리면은 견딜 수 없는 통증이 있다거나 아니면 신경적으로 변성이 오셔가지고 신경학적 증상, 그러니까 뭐 감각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근력이 떨어지는 경우는 반드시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경우가 있고, 이전에는 이제 통증에 대한 증상 조절이라던가 아니면 수술 전에 하시는 시술 같은 치료를 먼저 해보는 거를 저는 조금 더 추천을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 궁금해하신 게, 나는 허리 디스크라고 분명히 이제 진단을 받았는데 왜 허리가 안 아프고 다리가 저리는 거냐, 그러면 뭐 무릎이나 다리의 문제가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 많으세요.
음.
이 부분에 대한 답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사실 이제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경우는 허리 쪽에 신경이 눌리는 질환이긴 하지만은 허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좀 드물고요. 이 신경 자체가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신경이기 때문에 얘네가 이제 담당하는 구역이 허벅지 그리고 엉치, 종아리 쪽이 신경이 담당하는 부위에서 통증을 느끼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보통 이렇게 신경이 가운데서 여기 눌리게 되면 허리 쪽 신경 같은 경우는 공간이 많이 있어서 여기가 눌린다고 허리가 아프진 않으시고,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 구멍이 좁아지면은 거기 다리 쪽에서 심한 통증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죠.
허리가 아프면 운동하라는 말씀을 참 많이 하시는데, 디스크가 좀 있어도 허리 주변의 근육이 받쳐준다거나 하면 정말 환자가 느끼는 통증이 좀 약해질 수 있는 건지.
사진을 봤을 때 이제 협착증이나 디스크가 심하지 않는데도 굉장히 심한 통증을 호소하시고 증상이 심하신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허리 주변에 있는 근육이 앞쪽에 있는 장요근이라든가 뒤쪽에 있는 척추 기립근 같은 게 굉장히 쪼그라들면서 허리 통증을 심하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어, 이 정도면 이제 걷기도 힘드실 것 같은데 잘 걸어오시고 아, 조금 불편하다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경우는 대부분은 이제 주변 근육 자체가 굉장히 두꺼워져서 얘네가 받쳐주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증상이 좀 덜하신 분들이 어, 많이 계십니다. 아무래도 통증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환자가 느끼는 통증의 정도와 이제 검사상의 뭐 디스크의 심함이 소위 이야기하는 이제 정비례 관계가 맞는 건지 환자분들은 또 다르게 느끼시는 경우도 좀 있어서 이 부분 말씀 주실 수 있으실까요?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비례해서 통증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래도 이게 통증 자체는 주관적인 거고 그리고 신경계이기 때문에 신경계가 예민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아무래도 심하지 않아도 통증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뭐 신경계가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은 뭐 영상이 심한데도 통증을 좀 덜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통증은 주관적인 거라 꼭 정비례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나이 드신 환자분들 겨울철에 운동하시다가 허리 다치시는 경우 참 많으세요.
음.
이분들을 위해서 좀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날이 추워지다 보면은 저희 몸에 있는 근육이나 인대 자체가 다 굳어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하기 전에 충분히 몸 안에 이제 예열을 해주고 스트레칭 거를 해주셔야지 갑자기 움직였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뭐 인대나 근육 손상을 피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겨울이 되다 보면 이제 낙상 사고가 좀 많으세요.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 골다공증이 동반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낙상 사고를 좀 조심하는 게 중요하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환자분들이 궁금하신 거에 대해서 답변 드려봤는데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드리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